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제는 안심하고 구매하세요. 안심카 구자욱 팀장입니다. 자, 오늘도 소중한 시간 네, 너무 감사드리고요. 정말 행복하고 정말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차량은요, 정말 많이 찾으시는 네, 이큐 구백, 네, 그 중에서도 정말 십 대 엔진을 자랑하는 네, 오 점 영 GDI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네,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요, 자, 십칠 년식 주행거리 약 십이만 킬로미터, 예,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거기에 개인이 관리한 예, 용도 이력 없다는 점도 예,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한 가지 아쉽지만 정말 운행이나 안전에 지장 없는 예, 도어 쪽 판금 한 군데 있고요. 자, 성능상 무사고 차량이라는 점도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정말 그럼 정말 자랑할 게 많은 이큐 구백 오 점 영 GDI 정말 최고 등급인 프레스티지, 자, 스펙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심카에서 예, 준비한 추천 차량 네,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 삼십오에 팔삼이공. 자, 당사가 백 퍼센트 매입한 차량이기에 알선 수수료 없다는 거 다시 한 번만 고지드리고요. 자, 이큐 구백 오 점 영 GDI 사륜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십칠 년 삼월 등록 십칠 년식 모델이고요. 자, 주행거리는 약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말 준수한 거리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색상 정말 이큐 구백에서 정말 고급스러운 네, 코스모 그레이. 자, 내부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으로 정말 착좌감 좋은 퀄팅 나파 가죽 검정 시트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 정말 오 점 영 프레스티지 등급입니다. 정말 많이 찾으시는 전자제어 서스펜션, H트랙, 스마트센스 패키지, 컨비니언스 패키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뒷좌석 듀얼 모니터, 컴포트 패키지까지 정말 완벽한 차량이라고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한 가지 아쉽지만 정말 예, 도어, 예, 판금, 예, 정말 성능지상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지 한번 참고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거기에 정말 개인이 관리한 용도 이력 없다는 점도 꼭 한번 네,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전반적인 컨디션 한번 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관은 코스모 그레이입니다. 정말 이큐 구백에서 예, 유난히 정말 고급스러운 외관은 네, 코스모 그레이 색상이고요. 자, 내부 정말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옵션으로 퀄팅 나파 가죽 조화롭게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외관은 저희가 광택 및 유리막 코팅 통해서 완벽하게 상품한 차량이고요. 자, 휠 내장 모두 자, 완벽하게 복원한 상품, 상태입니다. 자, 타이어 tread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어서 정말 기름만 넣고 예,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안심카 정말 대형 세단 전문입니다. 이 차량 말고도 많은 차량 보유하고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은 이 번호로 꼭 언제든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구입,